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
안녕하세요. 딴스TV 라틴 마스터 이세영입니다. 오늘 세 번째 저의 주제는 arm action을 알려드릴 시간이 되었어요. 여러분에게 오늘 5종목 공통으로 쓰실 수 있는 팔동작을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천천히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의 스타일에 맞게끔 한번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와 함께 arm action 공부를 시작해 볼까요? 자, Let's go! 자, 그럼 arm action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까요? 먼저 제가 요점을 좀 정리해 드리고 같이 한번 연속해서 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arm action은 가장 제일 중요한 것은 제가 지난번에 앞편에 보여드렸던 중심 이동 그리고 골반을 하면서 여러분의 상체의 움직임을 자연스럽게 가져갈 수 있는 팔 동작을 곁들인다면 여러분의 춤은 굉장히 예뻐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그 전에 공부했던 중심 이동을 하실 때 팔을 이렇게 쓰시겠죠. 자, 같은 쪽 같은 방향의 팔을 쓰시는데 여기서 가장 주의하실 점은 뭐냐면 절대 팔꿈치를 떨어뜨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께서 아마 처음에 이 룸바를 공부하셨을 때 arm action을 아마도 이렇게 공부를 많이 배우실 거예요. 팔꿈치가 떨어지는 모양. 자, 이렇게 되면 제가 앞편에 설명드린 중심 이동을 할 때 몸이 좌우측으로 흔들릴 수 있을 만한 요소를 가지기 때문에 저는 오늘 2편과 더불어서 여러분께서 바르게 서 있으면서 arm action을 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는 먼저 팔을 들어 올리실 때 팔을 뻗는 것이 아니라 먼저 팔꿈치를 들어 올립니다. 팔꿈치를요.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팔을 펴는 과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깨를 떨어뜨리는 과정, 그리고 네 번째는 팔을 앞으로 가져오는 과정, 그리고 다섯 번째는 팔꿈치를 몸으로 걷어들이는 과정. 이렇게 되는 거죠. 한번 다시 볼까요? 이번에는 오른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팔꿈치를 들고요. 팔을 펴죠. 그 다음에 어깨를 떨어뜨리고 팔을 앞으로, 팔꿈치를 명치 방향으로. 자, 이렇게 다섯 가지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팔을 들어 올릴 때 예를 들어서 상체의 움직임이 너무 빨리 일어나면 팔을 빨리 펴셔야 돼요. 그러면 팔을 피게 됐을 때 몸이 반대쪽으로 쏠리죠. 이렇게. 자, 그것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제일 처음에 먼저 중심 이동을 할 때 팔꿈치를 들어 올립니다. 그러면 저의 축이 서 있고, 서 있는 상태에서 팔을 부드럽게 펼치면서 골반을 쓰면 어깨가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자, 이때 나타나는 settle과 같이 일어나는 이 현상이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body movement 구간이죠. 이 body movement를 arm action이 어깨로 도와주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보다 더 많은 힙 무브먼트 양을 느끼게 할 수 있는 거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먼저 이동하면서 팔꿈치 들어 올리고 팔을 펴신 다음에 골반을 쓰면서 어떻게? 견갑골입니다. 어깨를 떨어뜨리는 현상, 견갑골을 누르면서 떨어뜨리고 이 팔을 걷어들일 때 잘 보시면 여기서 팔꿈치를 떨어뜨리시면 몸이 어이쿠 이렇게 왼쪽으로 쏠릴 경우가 있기 때문에 팔을 떨어뜨리지 않고 팔을 앞으로 가져오는 거죠. 그 다음에 떨어뜨릴 때 팔꿈치를 내가 떨어뜨리고 할 때는 몸 안에서 떨어뜨리면 지금처럼 몸에 변화가 없습니다. 자, 제가 그럼 다시 한번 더 좀 정리를 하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arm action이라는 것은 여러분의 body, 즉 몸의 움직임이 왼쪽 수평으로 이동했을 때 이 동작에 무리가 없는 동선에서 arm action을 주셔야 되고, 이 동작이 연속적으로 일어나면 지금처럼 좌우측의 중심 이동이 폭이 커지면서 아주 큰 동작을 보여드릴 수 있죠. 안 좋은 케이스는 가자마자 떨어뜨리고 가자마자 떨어뜨리고 가자마자 떨어뜨리는 이렇게 동작을 이렇게 누르듯이 써버리면 제 머리가 흔들린 게 보이시나요? 제 몸도 많이 비틀거리죠. 그게 아니라 어떻게 팔을 팔꿈치부터 뻗어서 어깨 등을 쓰면서 앞으로 정리. 다시 볼까요? 팔꿈치를 쓰면서 앞으로 가면서 등을 정리. 그거를 연속적으로 일으키면 2, 3, 4, 1, 2, 3, 4, 1 이렇게 됩니다. 자, 마지막 팁. 왜 가운데 손가락이 굽혀지느냐라고 얘기한다면 여러분께서 팔을 마지막에 펴셨을 때 쭉 가볼게요. 어깨 견갑골을 당기시면 여러분의 손목은 자연스럽게 아래쪽으로 굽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굽혀지는 동작, 손목을 굽히는 동작을 자연스럽게 만들려면 가운데 손가락이 이렇게 떨어져 있죠. 그래서 댄스스포츠의 아주 시그니처의 동작이 이 손동작이 나타납니다. 자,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팔 동작을 하시면 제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불편해 보이죠. 그게 아니라 실제 팔이 올라갈 때는 팔꿈치로부터 손목이 펴져 있지만 마지막에 팔을 다 쓰고 견갑골을 썼을 때 그때 손목의 곡선이 나타난 거, 그것을 명심하신다면 아주 좋은 arm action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이 손이 팔 동작이 나갈 때에 이 손의 모양에 대해서 조금만 더 정리를 해 드릴게요. 자, 이 팔 동작을 나갈 때는 두 가지 모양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하나는 뭐냐면 여러분의 손날이 배를 스치면서 팔꿈치로부터 직선을 만드신 상태에서 팔꿈치를 들어 올리시는 모양. 두 번째는 뭐냐면 손바닥이 배를 약간 압박하듯이. 자, 왜 압박이 필요하냐면 만약에 여러분이 손가락을 압박을 하시면 이렇게 손목이 꺾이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손바닥 전체로 압박한 느낌으로 올라가신다면, 이렇게 올라가신다면 손목이 구부러지지 않고 올라가실 수 있고, 이렇게 팔꿈치가 펴져 손이 갔을 때, 자, 어깨 등을 쓰면 어떻게 자연스럽게 손목이 이렇게 굽혀지면서 자연스러운 손동작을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특히 안 좋은 것, 그렇다면 하지 말아야 될 거 뭐냐면 먼저 이렇게 손을 불편하게 굽혀둬요. 제가 약간 좀 어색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올라갑니다. 저 보세요. 자, 어휴, 어깨가 굉장히 불편해 보이죠? 자, 이렇게 그러면 어깨가 과도하게 굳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불편해 보이죠, 몸이. 그것이 아니라 손목을 어떻게 자연스럽게 펴두시고 내 몸을 스치듯이 나가서 마지막에 손목이 굽혀진다는 거 다시 볼까요? 손바닥을 대고 자연스럽게 올라가서 마지막에 손가락이 손목과 굽혀진다는 것, 요것만 명심하시면 더 좋은 암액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세 번째 시간 암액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팔동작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이 영상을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 하시고 이 동작을 여러분의 춤에 적용하신다면 아마도 아름다운 춤을 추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